안녕하십니까. 최정경 교수입니다. 4주차 3교시 청소년기의 인지발달 1교시, 2교시 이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지발달을 우리의 지적인 발달하고도 동의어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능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또 지적인 어떤 능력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그 관점을 하나로서 정보 처리적인 관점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학습 목표 보시면은요, 지능의 개념, 전통적인 입장과 또 현재의 다양한 입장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인지 발달 이론 하나로서 이제 정보 처리적인 관점에 대해서 공부하고요. 기억의 능력의 발달 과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능의 개념, 전통적인 입장과 이제 지능에 대한 다양한 입장으로 구분해서 설명드릴 수가 있는데요. 전통적인 입장은 개인 간의 지적 차이를 설명하고 전통적으로 학교에서 요구되는 학업적 지능, 즉 IQ를 얘기하는 게 이제 전통적인 입장에서의 지능의 개념, 우리가 이제 지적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전통적으로 학업에 필요한 그런 IQ 중심의 지능에 대한 개념 정리의 범위 넘어서서 다양한 입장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학업적 지능 외에도 뭐 사회적인 능력이라든지 창의력, 도덕적인 능력도 지능에 포함을 하는 거죠. 학교 상황에서 요구되는 인지 능력을 중심으로 논의된 전통적 지능 개념은 인간의 지적 능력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능에 대한 다양한 입장과 전통적인 입장의 차이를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능에 대한 다양한 입장 첫 번째로 가텔의 유동적 지능과 결정적 지능 볼까요? 자, 유동적 지능이라는 것은 추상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말하며 유전이나 성숙 등 생리적인 요인들의 영향을 받아 발달하고 결정적 지능은 문화적, 환경적인 영향을 받아서 지능이 발달한다는 거죠. 유동성 지능은 이제 유전이나 이제 성숙에 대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이가 먹을수록 지능이 떨어지는데 결정성 지능은 이제 문화 환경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에, 지능이 나이가 먹어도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지능이 이제 향상된다는 그런 <laughs> 이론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어, 뭐 나이 먹어서 지능이 떨어지고 뭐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 생각하면 안 되겠고 이 이론에 의하면은 우리 지능도 문화적, 사회 문화적, 환경적 영향을 받아서 계속해서 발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가텔의 유동성 결정적 지능은 나이가 이제 사회 문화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뭐 그 다양한 경험과 또 학습으로 인해 가지고 결정성 지능이 계속 증가된다는 것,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텐버그라는 사람은 삼원 이론을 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세 가지 이 지능을 구분했는데요. 자, 이 구성요소 지능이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이제 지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IQ. 그래서 정보 처리의 기본 단위로 흔히 교육과정에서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는데 필요한 인지과정, 공부 잘한 사람들, 이런 구성요소 지능을 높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정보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처리하는가. 예, 구성요소 지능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지능 검사에서 말하는 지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경험적 지능, 문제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능력. 어, 이 능력은 이 능력이 높다는 것은 반복되는 경험의 축적을 바탕으로 예, 새로운 문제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전의 경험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자, 경험적 지능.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맥락적인 지능, 일상생활에서 문제 해결 능력이나 실제적인 적응 능력 및 사회적 유능성을 포함한다. 자, 환경에 어떻게 대처하는 능력. 그래서 이제 지능이라는 게 우리가 지적 능력, 즉 IQ도 중요하고 경험에서 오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예, 그리고 또 맥락적인 측면, 그래서 내가 구성적인 요소 지능을 가지고 또 경험적인 지능과 더불어서 일상생활에서 문제를 총체적으로 맥락적으로 네, 해결하는 능력, 그래서 맥락적 지능까지 이 세 가지 요소를 잘 구성해서 우리가 지적인 능력을 발휘하게 한다는 게 스텐버그의 삼원론, 삼원이론입니다.
지능에 대한 다양한 입장 가운데 가장 최신 이론이라 할 수 있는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입니다. 가드너는 최소 8가지 지능이 있다 보고요. 개인이 각 지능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지에 개인차가 있다고 봅니다. 어떤 사람은 뭐 언어 지능이 발달할 수 있고, 뭐 어떤 사람은 논리 수학적 지능이 발달할 수 있고, 그 8가지 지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능이 이제 뛰어난 지능이 있고 떨어지는 지능이 있다는 거죠. 자, 가드너가 구분한 8가지 지능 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자, 언어 지능입니다. 자, 말을 잘하고 또 말솜씨, 글솜씨를 이제 언어 지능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음악적 지능과 함께 비교적 오랫동안 지속되고 노년까지 유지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유재석, 예, 말 잘하죠. 뭐, 섹스피어도 글 잘 썼잖아요. 자, 두 번째, 논리 수학적 지능입니다. 추상 능력과 일반화할 수 있는 능력이 대표적인 특성으로 일반적으로 30세 이전에 절정기를 맞는다. 자, 뭐 엄청나죠. 뭐 아인슈타인이 대표적인 논리 수학 지능이 뛰어난 사람이고, 저 글쎄 우리나라에 누가 있을까요? 뭐 안철수도 뭐 어, 컴퓨터도 잘하고, 예, 의사였기 때문에 논리 수학 지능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시각적 공간적 지능은 공간 이미지를 형성하거나 자신의 환경 속에 주변의 공간을 파악하고 개념하는 능력, 뭐 도형, 그림, 뭐 지도 이제 그걸 이제 입체적으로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이런 시각적 공간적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뭐 그림도 잘 그리죠. 뭐 피카소 같은 사람, 그리고 건축 설계했던 뭐 가우디 같은 사람들도 시각적 공간적 지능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신체 운동 지능, 예, 운동 잘하는 사람들, 아, 그래서 뭐 박지성 같은 사람 운동 잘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신체 운동 지능. 자, 다섯 번째 음악 지능이죠. 예, 다른 지능보다 가장 일찍 나타나는 지적 능력으로 리듬, 고조, 음색, 음질에 대한 민감성의 능력입니다. 뭐 모차르트 같은 사람은 대단하죠. 예, 정명훈이 우리나라 정명훈, 조수미 같은 사람, 그리고 이제 대중음악가들 중에서도 음악 지능이 높은 사람이 이제 많이 있겠죠. 자, 개인 내적 지능, 자기 성찰 지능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분석하는 능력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정체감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능력. 자, 우리 심리학자 프로이드 같은 경우에 이제 무의식을 이제 프로이드가 얘기했잖아요. 아, 위대한 이제 철학자이면서 심리학자인 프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자기 내적 지능, 다시 말해서 자기 성찰 지능이 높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종교인들도 개인 내적 지능이 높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일곱 번째 대인관계 지능입니다. 타인의 마음을 파악하고 적절히 반응하는 능력으로 타인에 대한 이해나 공감적 이해 능력을 통해 타인과 뛰어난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 능력을 말합니다. 대인관계 지능이 우리한테 꼭 필요하죠. 예. 그 다음에 끝으로 자연지능입니다. 자연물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뭐 단순하게 자연을 사랑하고 그런 게 아니고 자연 현상을 분석하고 또 그거를 이제 파악하고 자연 환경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우리 자연지능이라고 합니다. 자연을 잘 이용해서 분석하는 능력을 자연지능이라고 합니다. 자, 파브르 곤충기를 쓴 파브르 같은 경우에 이제 자연지능이 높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정보 처리적인 관점입니다. 우리는 지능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떤 지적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나는지를 정보 처리적 관점에서 해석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처리적 관점에서 지적 능력은 정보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처리하는가에 대한 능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점에서 인간이 정보를 받아들이고 또 이에 대한 반응을 보이는 과정을 마치 컴퓨터와 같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인풋이 들어가서 또 아웃풋이 나오는 그런 처리 과정을 거치듯이 우리 이제 인간의 지적 능력도 컴퓨터와 마찬가지로 정보 처리적인 관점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개인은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처리하고 있는데 이제 이걸 해석하고 조직 저장하고 행동하는 일련의 과정을 여기 이제 아래와 같이 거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이제 정보에 대한 인풋, 자극이 들어오죠. 인풋이 들어오면은 그걸 선택하고 해석하고 기억하고 사고하고 문제 해결하고 행동하는 이런 일련의 정보 처리 과정을 거친다고 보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이론에 의하면은 사고가 먼저입니까? 행동이 먼저입니까? 예, 사고가 먼저죠. 자, 그래서 우리 먼저 사고하고 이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 전에 이제 사고하기 전에 어떤 이제 자극에 대해서 선택하고 해석하고 기억하고 사고하고 문제 해결하고 행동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거친다고 보는 게 정보 처리적인 관점입니다. 앞선 슬라이드에서 정보 처리 과정을 자극에 대해서 선택하고 해석하고 기억하고 사고하고 문제 해결하고 행동의 일련의 과정을 거친다고 보았습니다. 여기 과정 중에서 기억을 따로 떼어내서 좀 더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억은 어떤 들어오는 정보에 대해서 이제 감각 기억이 있고 이제 그걸 감각 저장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단기 저장, 단기 기억, 단기 저장, 단기 기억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하나하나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각 기억입니다. 감각 기억은 순간적인 시간 동안 유지되는 기억을 말합니다. 청각, 우리가 들어온 정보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거의 순간적으로 청각 기억이라든지 시각 기억, 촉각, 후각 기억을 말하는데요. 뭐, 감각적으로 들어오는 정보에 대해서 인출하는 능력은 아동기나 청소년기나 크게 차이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일단 감각 기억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청각이라든지 시각이라든지 촉각을 통해 가지고 기억을 하는 건데 순간적으로, 아주 순간적으로 이루어지는 기억입니다. 자, 두 번째 단기 기억입니다. 감각 기억에서 이제 대부분 우리가 망각을 해버리잖아요. 망각을 한 것은 이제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이제 잊어버리고 근데 이제 기억되는 게 넘어가겠죠. 감각에서 단기로. 감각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는 정보들은 단기 기억으로 넘어오겠죠. 단기 기억은 15초에서 30초가량 지속되고 또 잊어버리죠. 예, 우리가 또 망각을 하게 되고 또 단기 기억에서 저장이 되면은 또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단기 기억은 15초에서 30초가량 지속되고 일정한 기억폭을 유지한다. 자, 기억폭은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으나 대부분 성인들은 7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를 갖는 것으로 측정되었다. 자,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그 magic number 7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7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게 우리 이제 전화번호가 이제 8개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우리 인간이 가장 기억을 하기 좋은 아니, 기억을 가장 할 수 있는 기억의 폭이 7 플러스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전화번호도 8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매직 넘버 7이라 하고 기억의 폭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억의 폭은 연령에 따라 점차 증가하여 청소년기가 시작되는 12세경에는 거의 이 성인 수준에 도달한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감각 기억에서 망각을 하고 잃어버릴 걸 잊어버리고 단기 기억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단기 기억은 15초에서 30초가량 지속이 되고 일정한 기억폭을 유지하다가 또 망각을 해버리고 또 장기 기억으로 넘어갈 것은 넘어가게 됩니다. 장기 기억입니다. 장기 기억. 단기 기억의 용량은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유지돼야 할 정보는 반복적인 시연. 자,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시연은 복습이잖아요. 예, 복습을 거쳐 반복적인 복습을 거쳐 영구적인 장기 기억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단어를 수백 번, 수십 번 외우는 게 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보관하기 위해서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제 시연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 장기 기억 속에 저장된 정보를 개인은 필요한 경우 회상을 한다든지 재인식을 통해서 장기 속에서 있는 기억들을 꺼내게 됩니다. 이제 기억이라는 게 어떤 정보에 대한 감각적인 입력을 받아서 감각 저장이 되고 망각할 건 망각하고 단기 기억으로 넘어갈 건 넘어갑니다. 또 단기 기억에서도 망각할 건 망각하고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 게 정보 처리적 관점에서 기억 능력의 발달입니다. 청소년기에 일어나는 기억 능력 변화 중 가장 두드러진 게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옮겨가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죠. 어떤 시기보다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옮겨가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청소년기에 기억력도 좋고 또 많은 양의 정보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아동이나 성인에 비해 심도 있는 정보 처리를 더 효과적으로 해내고 뛰어난 장기 능력을 보여줍니다. 연구 결과 흥미롭게도 모든 연령대의 피험자들이 15세에서 25세 때에 경험했던 바를 가장 잘 기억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기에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그런 이유가 이런 지적인 능력, 특히 이제 기억력이 이제 최고조에 달해 있기 때문에 청소년기에 다양한 정보를 학습하고 그거를 머릿속에 장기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이제 공부도 해야 됩니다. 이 시간 학습한 내용 학습 정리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능은 전통적인 입장은 주로 이제 학교에서 요구하는 지적 능력, 즉 IQ를 얘기를 했지만은 지금은 이제 다양한 지능에 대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가텔은 유동적 지능과 결정적 지능을 얘기했고요. 유동적 지능은 어떤 이제 생리적인 것, 이제 유전적인 요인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제 연령이 많아질수록 이제 유동적 지능은 이제 떨어지게 되나, 결정적 지능은 사회 문화적 환경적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연령이 높아져도 결정적 지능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이제 평생 교육을 가능한 이유가 결정적인 지능이 높아진다는 이제 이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이제 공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스텐버그의 3원 이론, 구성 요소 지능과 경험적 지능, 맥락적 지능을 얘기했는데요. 구성 요소는 지능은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얘기하는 학교에서 말하는 그런 이제 지능을 말하는 거고요. 자, 경험적 지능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제 이전 경험들을 활용하는 능력, 경험적 지능이고, 또 다양한 이제 사회 문화적 환경, 맥락적으로 총동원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제 맥락적 지능이라는. 우리가 단순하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단순하게 지적 능력이라든지 경험적 지능으로만 구성적 지능 요소나 지능과 경험적 지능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맥락적 지능으로 총동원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게 맥락적 지능이랍니다. 자, 스텐버그의 3원 이론은 구성 요소 지능과 경험적 지능, 맥락적 지능을 잘 활용을 해서 세 가지 요소를 잘 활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을 합니다. 지능에 관한 가장 최신 이론인 가드너는 8가지로 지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언어적인 지능, 논리 수학적인 지능, 시각적 공간적 지능, 신체운동 지능, 음악적 지능, 개인 내적 지능, 다시 말해서 자기 성찰 지능, 대인관계 지능, 자연지능까지 총 8개로 구분을 했고요.
모든 사람들은 개인이 다 이제 개인 차이가 있는데 여기 8가지 중에서도 더 탁월한 지능이 있고 이제 떨어지는 지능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은 저 여기 8가지 중에서 어떤 지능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인터넷 보면은 약식으로 가드너의 다중지능 검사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자기가 어떤 지능이 높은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보 처리적 관점에 대해서 학습했는데요. 정보 처리적 관점에서는 어, 지적 능력은 정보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처리하는가에 대한 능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인간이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보이는 과정을 마치 컴퓨터와 같다고 해서 정보 처리적 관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극에 대해서 선택하고 해석하고 기억하고 사고하고 문제 해결하고 행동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으로서 지적인 활동이 이제 이루어진다는 거 보고 있죠. 예, 이제 기억말을 따로 떼서 좀 더 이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정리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은 이제 감각 기억과 단기 기억, 장기 기억으로 구분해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 감각 기억은 이제 순간 동안 유지되는 기억을 말하는데요. 뭐 청각이라든지 시각, 촉각, 후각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유지되는 기억을 말하고, 단기 기억은 15초에서 30초가량 지속되고 일정한 기억폭을 유지한다고 말씀드렸고, 자, 그 기억폭이 7 플러스 마이너스 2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매직 넘버 7, 우리 인간이 가장 기억폭을 쉽게 기억할 수 있는 폭이 이제 7자리 숫자로 그렇게 이제 표현해서 7 플러스 마이너스 2 매직 넘버 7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제 단기에서 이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데요. 아, 계속 반복적인 이제 시연, 즉 복습을 통해서 영구적으로 우리 기억이란 것이 장기 기억으로 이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이론에서 시사하는 바는, 자, 우리 청소년들이 청소년기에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옮겨가는 능력이 타고나기 때문에 청소년기에 열심히 공부하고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그런 정보들을 머릿속에 장기 기억으로 잘 남겨둬야 된다는 거죠. 그런 얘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 OX 퀴즈 풉니다. 첫 번째, 가드너는 최소 8가지 지능이 있다고 보고 개인이 각 지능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지에 개인차가 있다고 보고 있다. 자, 두 번째, 청소년들은 아동이나 성인에 비해 심도 있는 정보 처리를 더 효과적으로 해내고 보다 뛰어난 장기 능력을 보여준다. O입니까? X입니까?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4주차 1교시, 2교시, 3교시에 걸쳐서 청소년기의 인지 발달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청소년기의 어떤 생물학적 발달, 즉 신체적, 생리적인 발달 못지않게 인지적인 발달도 크게 일어납니다. 이러한 인지적인 발달 특성에 따른 청소년들이 겪는 다양한 영향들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요. 잘 기억하시고 현장에서 근무할 때 청소년들을 바르게 지도하는 데 적용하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고 또 5주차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